닮게 생겼네 얘.
저거 뭔 줄 알아?
쟤 진짜야?
인형이야, 인형.
어? 왜 인형을 저렇게 만들어?
인형.
비나.
근데 왜 저기 있어?
반응이 어떤가 보려고 저렇게 해놓은 거야.
근데 왜 저기 있어? 자, 이거 보여주고. 이게 정하은이야. 아니야. 저거 정하빈.
로봇이야, 로봇.
물어 쟤도?
아니야, 정하은이라며 저게. 저게 정하은.
수달간가 봐, 수달.
저거 아까 언니라고 했잖아.
쟤네가 카피바라인데 수달 간 것 같아, 수달.
아빠 근데 왜 얘 보여줘?
응?
얘가 진짜야?
어, 얘는 가짜야, 가짜.
근데 왜 가짜 보여줘?
가짜가 있으면 얘네가 어떻게 반응?
쟤가 진짜 같았나 봐, 아빠. 아빠 쟤는 누구지 않아, 달리기?
음.
아빠 진짜가 쟤 물면 어떡해?
<laughs>